얘에다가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를 하면 얘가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x, x분의 일이라고 써도 똑같지?
네. 네. 이게 왜 그렇게 되죠?
곱셈 공식 쓰려고 보기 쉽게 변해준 거야. 양변에다가 빼기 이를 했는데 그 빼기 이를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빼기 이를 같이 제곱한 거로 쓰는 걸까요?
아니, 그냥 양변에다가 아무것도 안 했어. 빼기 이만 했어.
근데 왜 갑자기 이게 생겨요?
그러니까 그거를 주원이 알아보기 편하라고 넣어줬어 지금.
어,
이렇게 하면 얘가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인 게 바로 보이거든. 맞아?
네.
이거의 제곱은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이거 이에이비가 이거, 이거, 이거가 이거. 그치? 그러면 영, x가 영부터 일 사이니까 영하고 일 사이니까 얘는 이 x는 뭐야? 주원아? 이 x는 영하고 일 사이지, 그치? 그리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뒤집었으니까 일보다
일보다 네.
커지는 거지? 맞아? 맞잖아, 맞잖아.
네,
이분의 일을 뒤집으면 어떻게 돼?
이죠.
이. 그러니까 일보다 어때 더?
그죠.
그러니까 일보다 작은 수를 일보다 큰 수로 어떻게 하래?
만 빼기.
빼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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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일보다 작은 수를 일보다 큰 수로 뺀다지? 그러면은 나왔을 때 얘가 만약에 양변에다가 이거 우리 일 단원 개념이지? 얘가 음수면 빠져나올 때 뭐 붙여서 빠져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서 빠져나와야 되지, 그치? 그러면 x분의 일 빼기 x가 뭐가 되는 거야? 사가 되는 거지, 그치?
네.
근데 우리 구하는 거는 x 빼기 x분의 일이지?
네.
그러면 여기 양변에다 뭐 붙여야 돼?
x 빼기 x분의 일인 마이너스?
어, 그러니까 이걸 그렇지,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맞아? 양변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아니, 사.
아.